네, 그러면 박수길 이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주에서 올라온 자유연대 경기 북부 대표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면 늘 낮아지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또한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질 그 생명들에게 이 빚을 떠안겨놓고 가야 된다는 그 죄책감이 너무 큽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아까도 잠깐 앞에서 연사분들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나라 빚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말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빚이 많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저 국경선 바로 밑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북방송 이북방송 하시는데요. 저는 거기에서 거기 사업장도 있었습니다. 정말 일하지 못할 정도의 그 방송이 나올 때는 우리 직원들까지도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걔네들이 했습니다. 근데 이쪽에 계신 분들이 그 방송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겠습니까? 나는 실질적으로 거기에서 살고 있고 거기에서 사업장도 있었습니다. 영화 촬영을 해야 되는데 하지를 못해가지고 엄청난 손해도 봤습니다. 그런데 국가에서는 뭘 해줬는데? 해준 거 없어요. 나만 손해본 거고, 나만 병신된 거고, 나만 저놈들 앞에 그냥 빚더미에 앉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 것이 대북방송입니다. 또 하나, 지금 임진강물이 파주 시민을부터 고양시까지 일부 먹고 삽니다. 거기에 연천군, 동두천 다 그 임진강물 먹고 살아요. 그런데 거기에 쓰레기가 내려오고 독극물이 거기 타서 내려오고 그래도 그거 하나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요번에도 검사했다 그래서 그 검사증 좀 보여달라 하니까 아무 깜깜무소식이에요. 그럼 내 나라 내 국민은 개차반이 돼도 좋고 외국에서 들어온 우리를 죽이러 들어왔던 그 잡놈들은 옹호를 해주는 이 나라, 이게 대한민국 맞습니까? 이거 나라 아닙니다. 여러분들 앞에 제가 얘기했죠? 대한민국 국민, 쓰레기 아닌 국민 있으면 나와보라고요. 이것이 현실인데 현실은 얘기하지 아니하고 엉뚱한 소리들 하고 있어요. 자, 국민의힘 걔네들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우리 우파가 아니라 저 민주당, 저 더불어민주당 이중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접니다. 저 여기서도 언젠가 말씀드렸죠. 국회의원에 출마하는 놈들 중에 변호사, 판사, 검사 찍어주는 새끼들은 병신 새끼들이라고. 왜? 지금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바로 걔네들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지들 똑똑하다고 주접 떨다가 물려버린 겁니다. 이게 현실인데 이 현실은 망각한 상태에서 지잘났다고 떠들고 앉았고 지잘났다고 행세 부리고 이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미국이 우리나라 우방 맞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이 싸우지 않는데 왜 미국에서 자기네들 피땀 흘려가면서 걔네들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겠습니까? 대신해서? 절대 제 대신해서 싸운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저는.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우파들이 하나로 뭉쳤을 때에 힘이 발휘되는데 그 힘을 죽이고 있는 게 지금 우리 우파예요. 본인들입니다. 그리고 미국 보고 도와달라고? 그럼 여러분은 도와주시겠습니까? 나는 안 도와줘. 왜? 아니 지네들 가만히 앉았고 나보고 도와달라면 내가 왜 도와줘? 그렇잖아요. 한데 좀 뭉칩시다. 좀 제발 부탁입니다. 우파들 한데 뭉쳤을 때 그 힘이 발휘되는 겁니다. 흩어지면 절대 힘 발휘 못해요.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자고 제가 했던 사람이 저 엉뚱한 데 거기 저 집회에 갔어요. 저보고 거기 가자는 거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남자 새끼가 못 알고 있으면은 지조는 지켜라.
끝까지 한 군데 한 우물을 팔 생각은 안 하고 여기저기 더 돌아다니면서 찝쩍거리고 여기저기 갖다 발 담가놓고 자기가 애국자래. 애국자 좋아하고 앉아요. 그건 배신자예요, 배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또 지금 임진강에는 지금 복어니 뭐니 고기가 많이 잡혀요. 그전에는 그거 없어서 못 팔아먹었어. 지금은 아니야. 안 가져가. 왜? 그거 뭐가 들었는지 어떻게 알고 먹냐니까. 여러분은 그거 드시겠습니까? 갖다 드리면? 지금 이런 시국인데 기관에 있는 저 잡놈들 공무원이라는 개자식들은 거기에 대해서 이런 받고 안 해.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당하고 있는 우리가 그 저 빨갱이 90%는 이미 공산화가 돼 있는 그 공산주의의 그 걔네들의 근본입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총 맞아 뒤지는 한이 있어도 한바탕 붙고 싶어요. 왜? 아니 내 나라 내 민족 내 후손들을 위해서 이 한 목숨 바치는 게 그렇게 아깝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 방법도 있는데 왜 안 나오고 하나로 뭉치지 못하고 길바닥에 나와 앉아서 떠들어도 어떤 효력도 없고 이 뜨거운데 여기 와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 정말 힘들잖아요. 저도 힘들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 후손들 위해서 하나로 뭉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또 하나, 지금 뭐 이 나라의 장관들 보면 빨갱이 새끼가 장관 됐잖아요. 노동부 장관, 이북 추종하는 저 국정원 원장, 이북 추종하는 대통령, 가짜 대통령이잖아요. 진짜 대통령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이것이 현실인데 이러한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뭐가 뭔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지나가잖아요. 아니죠. 지금 보세요. 우리나라의 빚이 아까 여기 우리 저 앞에서 연사님 말씀하셨을 때 1300조 얘기하시는데요. 그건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기저기 쑤셔서 알아본 결과 지금 6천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계비, 무슨 주택 비용 이것저것 다 따지니까 6,500조 원 돼요. 그럼 한 달 이자만 해도 얼마입니까? 이것이 우리 현실인데 지금 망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니까 이번에도 재난 뭐라고 해서 주면 좋죠. 왜? 쓰면 돼. 근데 그게 공산주의로 가는 하나의 첫 길목입니다. 그것이. 공산주의자들이 하는 짓을 가만히 보세요. 맨 처음에 여기서 학교 다니면서 우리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공산주의자들 어떻게 했습니까? 주잖아요. 잘 퍼줘. 그거 받아먹고 코 끼는 순간 가는 겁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에요. 지금 각 지역에 보면 주민자치위원회라고 있죠. 제가 언젠가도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걔네들이요, 명단 하나 빼보려고 내가 별짓을 다 해봐도 그거 못 빼요. 왜? 철저하게 감춰요. 걔네들이 우리 감시원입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그거 하나 어디 가서 말 한마디 못 하잖아요. 근데 걔네들 잘 모여요. 돈도 잘 쓰고. 왜? 줘야지 걔네들도 그 말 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새끼가 분명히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인데 하고 그거를 확인해 보려고 하면은 확인이 안 돼요. 그 정도로 철저히 감추고 지금 여러분을 통제하는 것이 주민자치위원회입니다. 그런데 뭘 가지고 지금 저 가짜 대통령 이재명이가 우리를 위해서 돈 주고 여러분들이 예뻐서 돈 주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을 좋다고 지역에서는 또 받아서 신나게 써. 얼마나 좋아? 일하는 일은 안 해. 젊은 애들이 왜? 돈 준다 그랬잖아요. 그것이 현실인데 그 현실을 망각하고 나만 편하면 돼. 너야 돼지든 살든 내 후손들이 나중에 핏덩이에 올라앉아서 배때기에서 쪼록쪼록 소리가 나도록 못 살아도 나는 필요 없어. 왜? 나는 죽어서 이미 땅속에 갔으니까. 그것을 빚으로다가 또 안겨주고 가지 말자는 게 제 주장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이 틀렸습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고 국민들이 망각 속에서 그 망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자유가 무엇인지 방종이 무엇인지 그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래서 제가 쓰레기라고 얘기했잖아요. 저부터 모든 국민, 대한민국 국민은 다 쓰레기입니다. 왜? 저 위에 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듯이 저 위에 쓰레기만 잔뜩 쌓여 있다 보니까 그런 쓰레기 더미가 내려오다 보니까 내가 쓰레기가 돼버려요. 그 쓰레기 누구한테 치우라 그럴 건데요? 여러분들이 치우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분명히 그 쓰레기 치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쓰레기를 누가 치울 거냐? 여러분들 손주들이 치울 거예요. 저도 안 치워요. 왜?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가겠죠. 그러면 그러한 그 짐을 쓰레기를 떠맡겨 놓고 가면 그 후손들이 나한테 뭐라 그럴까요? 아저씨, 우리 선배들이나 우리 선조들이나 우리 조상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못 살게 만들었을까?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망각 속에 우리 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지 잘 생각하시고 그 행동 하나하나 하나에 여러분들 후손들이 살아가는 데에 지표가 될 겁니다. 지금 저 이북에서 뭐 삐라를 날리네 무슨 뭐를 날리네 해가지고 지금 교회의 한 교회가 파주에 있는 교회 하나 단체가 지금 경찰 애들이 거기 와서 보초쓰고 섰어요. 이 빨갱이 국가 아니면 이게 무슨 놈의 진정한 민주주의예요? 아니잖아요. 민주주의라면 종교단체 시설에는 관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곳에 경찰 애들이 와가지고 아예 거기 진을 치고 있어. 경찰 버스가 와서 있고, 어느 때는 군인 애들 거기다 투입해가지고 강제로 털고, 이것이 현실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빨갱이가 이 나라 장관 됐잖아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어떻게 일개국의 장관이 이북을 추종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놈이 장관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텔레비 보시죠? 텔레비 보세요. 텔레비에 맨날 처먹는 거, 아니면 연속극, 아니면 영화, 뉴스는 전부 가짜. 이재명이라는 놈은 입만 열면 가짜, 거짓말. 이게 지금 현실인데 거기에 망각돼서 거기에서 풀려나지도 못하고 마법에 걸린 여러분들 꼭두각시하고 똑같아요. 왜 내가 주인인데 주인 행세도 못하고 엉뚱한 놈이 주인 행세를 하고 앉았는데 거기에 동조를 해야 됩니까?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또 하나, 지금 저 중국 애들이 우리 보고 속국이라는데 아니요, 걔네들은 속국이지 나는 대국입니다. 그런 자부심 좀 갖고 사십시오. 내 나라 내 민족이 먼저고 내 나라 내 민족이 자부심이 없는데 어떤 놈이 나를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절대. 근데 그런 것은 안 해. 그리고 중국 애들이 우리보다 우위래. 아니요, 중국 애들이 우리보다 후진국이고 중국이 우리보다 속국입니다. 걔네들 여기저기 러시아가 그 소련이 무너졌을 때 그 무너졌던 그 모습을 보세요. 걔네들 일일이 일일이 다 짜져보니까 조각밖에 없잖아요. 중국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중국에 와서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사는 애들, 쟤네들 다 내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중국에서 이 나라에 와서 진짜 범죄짓 안 하고 살면 괜찮은데 범죄를 너무 잘 저질러. 그런데 그거를 못 건드려. 저기 경찰관 나와 있지만 경찰관 애들도 걔네들 앞에서 맹 못 쳐. 이게 현실입니다. 왜 내 나라 내 땅에서 내 국민이 먼저인데 내 국민을 지키지 못하고 저 찌질이 병신 같은 새끼들을 보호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에서 어느 날 봤는데 저 제주도의 어느 섬 하나가 중국 깃발이 꽂혔어요. 돌아가면서. 거기가 중국 땅입니까? 대한민국 땅이에요. 근데 그거 왜 조사 안 하는데?
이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이 지금 공산국가로 가는 그 길목의 90%가 공산화됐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접니다. 제발 좀 정신을 좀 차리세요. 준다고 좋다고만 받아 처먹지 말고 왜 이렇게 됐는가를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나와서 이 뜨거운 볕에 나와서 떠들고 저들과의 희생을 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저들이 먼저 뭔가를 보여줬을 때 우리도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까꾸로 하고 있어요. 우리가 먼저 보여줘야 돼요. 이제는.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우리 우파들 자기 명예 다 버리시고 이제는 떳떳하게 하나로 뭉쳐서 우리 우파에도 컨트롤 타워가 생기게 만들어 주시고, 그 컨트롤 타워에서 움직이면 그거대로 따라서 움직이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 지금 우파의 컨트롤 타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구난방인 거야. 지 잘났다고 떠들고 지만 우위야. 자기 말만 최고고. 아니요, 나는 내 말이 최고가 아니에요. 나는 그거를 부탁하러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지 제가 잘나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저 전광훈이 저 앞에서 안 떠들으니까 되게 난 좋아. 나도 기독교에서 기독교인이거든요. 나 신앙생활 40년 했어요. 40년이 넘어요. 내가 전광훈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뭐라 그랬지? 저 씨새끼 그러고 그랬어요. 왜? 너는 찌질이고 너 돈 벌이러 나온 거지 여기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나온 사람 아니다라고 내가 얘기했어. 근데 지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틀려요? 이것이 현실이에요. 왜 엉뚱한 데 가가지고 거기는 잘났다고 사람 많다고 가서 으쌰으쌰하고 왜 여기는 소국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사람들이 안 보입니까? 진짜를 얘기할 때는 좀 모여주시고 정말 진짜가 무엇이고 가짜가 무엇인지 분별력에 눈을 떠주시고 귀를 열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눈도 가리고 귀도 막아버리고 입도 막아버렸어. 그럼 그게 뭐예요? 장님의 귀머거리에 벙어리 새끼밖에 더 돼. 그게 지금 우리나라잖아.
여러분, 귀머거리 장님 덩어리 되지 마시고 입도 열고 귀도 열고 눈도 떠서 무엇이 진짜인지 다시 한번 돌아봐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서 사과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